안녕하세요. 아트이슈입니다. 이탈리아의 한 가정집에 걸려있던 그림이 감정 결과 현대미술의 거장 파블로 피카소의 작품으로 판명돼 화제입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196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안드레아 로로소의 아버지는 고물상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탈리아 남부의 유명한 휴양지인 카프리 섬에서 버려진 집을 뒤지던 중 한 빌라의 지하실에서 우연히 그림을 발견했습니다. 이 그림은 빨간 립스틱을 바른 여성의 비대칭적인 얼굴을 그린 유화로 당시에는 특별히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안드레아의 아버지는 그림을 발견하고 나서 그것을 값싼 액자에 넣어 아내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이 그림을 보고 실망했고 팔릴 만큼 예쁘지 않다고 불만을 표했습니다. 결국 이 그림은 50년 넘게 집 벽에 걸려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족이 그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던 가운데 안드레아는 어릴 적부터 그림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1980년대 초등학생이었던 그는 미술사 교과서에서 피카소의 작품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때 그는 집에 걸려있던 그림이 피카소의 작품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이유는 그림에 남겨진 서명이 피카소의 서명과 매우 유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 어렸던 안드레아는 자신의 추측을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설득시키지 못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여전히 이 그림을 아름답지 않다고 생각했고 심지어 낙서라는 별명까지 붙이며 큰 가치를 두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안드레아의 호기심은 식지 않았습니다. 성인이 된 그는 그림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 특히 피카소가 거주했던 스페인 말라가에 있는 피카소 재단의 그림을 보내 진품 여부를 확인하려고 했으나 당시 재단 측은 그의 주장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안드레아가 들고 온 그림이 진품일 리 없다고 판단했고 더 이상의 감정을 거부했습니다. 이후 안드레아는 다양한 방식으로 그림의 진위를 밝혀내려 했습니다. 그는 여러 전문가들에게 의뢰했으나 사기꾼들에게 속아 돈을 빼앗기기도 하는 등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안드레아는 이탈리아의 유명한 미술 탐정과 협력하여 미술품 감정 및 복원을 전문으로 하는 아카디아 재단에 그림의 진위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수년간의 조사 끝에 아카디아 재단의 감정 결과 이 그림이 피카소의 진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 재단의 전문가들은 그림에 사용된 물감이 피카소가 1930년대에 사용한 물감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그림 왼쪽 상단에 남겨진 서명도 피카소의 서명이 확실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들은 이 작품이 피카소의 연인이었던 도라 마르를 모델로 그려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도라 마르는 피카소의 주요 뮤즈 중 한 명으로 피카소는 그녀를 주제로 여러 그림을 그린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안드레아 가족이 50년 넘게 보관해온 이 그림은 1930년에서 1936년 사이에 제작된 피카소의 작품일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현재 이 그림은 이탈리아 밀라노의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되고 있으며 최종적으로 피카소 재단의 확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피카소 재단이 이 그림이 진품이라고 인증하게 된다면 이 작품은 약 660만 달러, 한화로 약 88억 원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이후 그림은 경매에 붙여질 예정이며 안드레아는 이 과정을 마무리하고 경매에서 발생한 수익을 아버지를 기리는 데 사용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안드레아는 이 그림을 통해 돈을 벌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으며 그저 진실을 밝히는 것이 목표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족이 평범한 삶을 살아왔지만 진실을 알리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이 그림의 진위를 밝히려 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술품이 우연히 발견되어 역사의 한 조각이 될 가능성을 가진 흥미로운 사례로 예술계와 대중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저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